기계화라는 것이 항상 좋지만은 않습니다. 기계화라는 것은 규격화를 의미하니까요. 뉴헤어에서는 슬릿 모발 이식만을 고집하고 있는데요. 슬릿 모발 이식은 모발이 들어갈 구멍과 모발 크기를 정확하게 일치시켜서 생착률을 높이는 방법이고, 또한 단위 면적당 이식될 모발의 수를 높여서 더 풍성하고 더 촘촘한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뉴헤어의 97% 생착률 모발 이식의 핵심 원리입니다.
이식하는 방식도 다른 병원하고 좀 차별화가 돼 있고, 뉴헤어가 저한테는 가장 좀 뭔가 이렇게 설득력이 있다 그래야 될까요?
하지만 그 첫 4일 동안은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을 방법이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모발이 모낭세포가 잘 버텨줘야 되는데요. 혈관을 빨리 자라 들어오게 하는 성장인자 EGF를 도포하고 산소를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고압산소 치료라고 하죠. 그래서 그 두 치료를 통해서 첫 4일간 모발이 생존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더 내 모발이 더 튼튼해지고 좀 더 좋아졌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요.